저는 취소한 적이 없어요. 심지어 예약 확정서를 받았고, 근데 여기서는 예약을 취소했다고 하고 지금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문제가 뭐냐면 호텔도 자기들이 취소한 적이 없대. 근데 예약은 취소돼 있어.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용한 사이트가 이제 트립닷컴인데, 트립닷컴에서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는 하는데 지금 계정 자체에 거래 위험 감지가 났대요. 당황스럽죠? 어쨌든 중개 사이트에서 다른 호텔을 제안해 줬는데 4km가 넘어요. 여기서 트램을 환승해서 또 가야 되고, 그렇게 따지면 일단 여기 중심가에서도 멀어지고, 중심가에서 멀어지니까 많이 걸어야 되고, 교통비도 교통비대로 나가고, 그래서 지금 애매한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중개업체에서 제안한 건 숙소를 일단 예약을 하시고 차액을 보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을 검토한다고는 하는데, 이게 또 제 계정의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제 계정에 무슨 문제가 있어. 어제 7위 호텔도 이걸로 했는데 지금 트립닷컴이 문제가 아니라 트립닷컴 통해서 예약한 것들이 숙소가 다 문제야. 프라하에서도 숙소 트립닷컴 통해서 예약했는데 갑자기 단수가 돼가지고 호텔 자체에서 단수도 갑자기 알려주고 씻지도 못하고 나왔거든요. 물론 이 부분은 트립닷컴에서 이제 적립금으로 환불을 해줘가지고 다른 숙소를 잘 지낼 수 있었지만 지금 이런 문제들이 많네. 트립닷컴의 문제는 아니지만 이것도 이런 변수도 여행이 묘미긴 하지. 근데 왜 자꾸 여기서 생기지 이런 일이? 힘들게. 오늘 암스테르담 아주 현지인들이 사는 집 쪽으로 잘 가네. 야, 되게 예쁘다. 나무도 잘 돼 있고. 내가 봤을 때는 비엔나보다 여기가 더 살기 좋은 데 아니야? 비엔나는 그냥 정돈된 느낌인데 여기는 자연하고 어우러진 느낌이네.
여기 동네니까.
그러니까 여기 동네를 아까 다 그랬잖아. 동네들이 다. 이 동네만 이런가? 잘 돼 있다. 야, 정원 다 갖고 있고 집들도 특이하다. 그러니까 색깔이 다 똑같잖아. 얘네 벽돌을 다 똑같은 거 쓰나 봐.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렇게 통일시켜 놓으면 괜찮을 텐데.
저 어닝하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
어닝을 왜 이 색깔로 했을까?
그러니까.
1889년에 지은 건물? 이거 호텔이야?
아니, 교회잖아.
교회라고?
어.
교회도 특이하다.
옆에 봐봐. 옆에는 뭐냐? 되게 오래된 건데?
야, 여기 기본 집이 몇백 년 됐겠다. 다.
공원이네.
야, 이거 공원 엄청 큰 공원이야. 반려견의 선진국이지만 개똥은 치우지 않네, 이 나라는. 진짜 똥밭이네. 키르기스탄 산 갔을 때 말똥, 소똥으로 힘들었는데 여기가 이러네. 야, 진짜 다 똥밭이네 여기. 야, 강아지만 예뻐하는구나 여기. 이리 공원으로 가자. 어차피 여기 가야 돼. 집 옆에 이런 공원이 있어? 야, 집 뒤가 이게 말이 돼? 공원이랑? 야, 참 진짜 그림 같다 여기. 이런 데서 살아야 되는데.
야, 그림 같다. 근데 저런 데서 살면 불편할 거야. 보수도 해야 되고 계속. 뭐 난방도 안 될 거 아니야. 그림 같다 진짜.
저런 집 유지비가 얼마나 비싼 거야.
뭐라고?
유지비가 나라 청소하고 사는지 세를 줬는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저런 데는 난방도 없고 에어컨도 안 틀어. 그냥 선풍기 틀지. 우리는 숙소 가려고 이러고 있네. 이 아름다운 공원에. 씻지도 못하고 지금 13시간 넘게 버스 타고 와서. 여유롭다, 여유로워. 야, 누나들, 형들, 동생들, 애기들 다 여유로워. 지금 딱 풍차마을이랑 여기만 왔지만, 저는 이 분위기가 너무 좋다. 1등입니다, 1등. 루체른보다 더 좋아. 1등, 1등. 한 짝씩만 있나 했더니 장갑이 잃어버린 거 찾아가라고 이렇게 해놨네. <laughs> 공원에. 재밌네. 숙소가 제대로 예약이 됐으면 또 이런 거 못 받겠지 뭐. 이야, 멋있다. 그림 같다 진짜. 여기 사진 찍으러 한번 나와야겠다. 나는 이 여유로운 거 라이프가 부러운 거고, 엄마는 반려견 라이프가 부러운 거네. 목줄 없이 강아지들이 뛰어노는 그 모습에 반했네. 너무 좋다 진짜. 아, 숙소는 아직 멀었지만. 뭐라고?
자전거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어.
베트남 가면 어떡하려 그러냐? 베트남 오토바이인데.
아니, 여기는 그래도 공원 아니야.
우리 일로 가야 돼. 기다려. 뒤에 보고. 자전거 겁나 다니긴 하네. 애고 어른이고 다 나와 있네.
오빠 평일인데?
평일인데 다 나와 있어. 일 안 하나 봐.
일찍 덜 출근하고 일찍 끝나나 봐.
아니면 뭐 재택근무 하나 보지 다들. 목줄 없는 강아지 여기 또 있네. 자유로운 강아지. 여기는 목줄 잘 안 하더라고요. 룸은 너무 막 깔끔한데, 씨. 계단 엘리베이터가 없네. View는 죽이네. 아, 힘들어.
이게 얼마짜리 방이라는 게?
이거 15만원 1박에. 그간 스위스 물가 비싸서, 아니면 솔직히 스위스에서 빨래방을 도전을 했는데 뭐 월요일도 뭐 닫혀있고 뭐 계속 그래서 일요일이라고 또 닫혀있고 빨래를 못해서 일단은 숙소에서 좀 씻자마자 빨래를 하려고요. 빨래를 했다가 밥도 좀 먹고 이제 저기 중심가도 좀 걸어야겠어요. 여기 하면 또 암스테르담은 홍등가 유명하잖아요. 거기도 한번 가봐야지 엄마랑. 할 게 많다, 할 게 많아. 다들 이렇게 자전거로 퇴근하네. 야, 진짜 자전거 잘 돼 있다. 자전거 도로도 너무 잘 돼 있고.
오늘 사장님 좀
안 치워?
응.
허.
가게 앞인데.
가게 앞에 강아지가 배변을 봐도 치우지 않는다. 안 와도 뭐라 안 하는 나라네.
신기한 거.
한국에서 그럼 난리 나지.
쌍욕을 하지? 난리 나지. 그냥 다녀도 눈이 곱지가 않은데.
한국에선 뭐 쉽지 않지. 뭐 이 나라는 이 나라만의 문화가 있나 보지. 자전거가 제일 많은 나라답다. 와, 진짜 많다 자전거. 베트남은 이거랑 반대로 오토바이가 더 많을 텐데 여긴 자전거가 많네. 근데 내가 봐도 이 나라에서 자전거 타고 다니기 되게 편할 것 같아. 도로도 워낙 잘 돼 있고 자전거 도로도.
되게 오래됐네, 시설이.
이게 얼마냐? 8km 6유로.
이요? 잠깐만 이 내용물 좀 보고 이 정도. 이거로 두 개 해야지 뭐.
이건 13km인데 왜 2.5유로야? 아, 이건 짧은 시간이구나. 이거 잘 보고 해야 돼. 씨, 저번이랑 또 틀리게. 얘는 또 시간이 안 써있네.
Here's a little song to bring the sunshine out. When you're feeling pain or when you're full of doubt. For we've all been there, and when it comes again, we can say it as one, say it aloud as we all begin to shout. What the daylight brings is always there for you.
밤 풍경은 조용하네, 조용해. 진짜 자전거는 많이 다니는구나. 마트 지나가야 되는데 아까 그 마트 닫혀있을 것 같은데? 네덜란드 마트 탐방. 해먹을 것 좀 봐야지. 가격은 대충 봐도 싸다. 스위스보단 당연히. 뭔데?
그냥 이렇게 막 섞어서 먹으면 되지 않을까?
나시바비. 아, 이거?
응, 뭐야.
이거 babi가 이거 돼지고기야. 바비굴링. 맞아.
컵라면 같은 거 없나? 컵라면 하나 해놓고 그냥.
1유로는 계란이 더 싸다, 씨.
그러니까.
라면보다.
이 하얀색밖에 없어?
딱 종류가 있나 보지. 컵라면이 일단 3,300원이네. 콜라 싸네. 250ml 8개가 5유로. 야, 여기가 스위스보다 확실히 싸다.
계란이 너무
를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 스캔하고 그렇게 나가면 되네. 네덜란드 마트는 찍고 나가는 걸 좋아하네. 트램도 찍고 나가, 계산한 것도 찍고 나가, 다 찍고 나가네. 마트도. 잘라고 누웠는데 bedbug가 나왔어. 난 bedbug 실제로 그렇게 본 건 처음이네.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그래서 잡아서 보여주니까 방 바로 바꿔준다고. 아, 이게 뭔 일이야. 여기 나름 삼성급인데 <laughs> bedbug가 나오네. 참나. Bedbug 나왔다고 triple room으로 옮겨주네. 빈 방이 없어서. 이게 개이득인가? 이 밤에 개고생하고 짐 다 부른 거? 아, 힘들어, 씨. 아.
힘들다, 힘들어. 아, 나 왜 괜히 몸이 간지러운 것 같아. 내가 저 조그만한 데로 갈게. 저기 콘센트가 없다.
이거는 새 거네. 이게 만져보면 이게 틀리거든.
벌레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일단 갖고 자야지. 일단 환기 좀 하고. 내가 아까 너 자는데도 내가 뿌려놓고 나간 거야, 이씨.
뿌려놓고 나왔는데 뭐 죽지도 않고 나와 있구만, 벌레가. 암스테르담 둘째 날 아침. 오늘은 오전부터 한국으로 택배를 좀 보내려고요. 어머니 뭐 가방 무게도 감당이 안 된다 그러고, 물론 마그넷이랑 이것저것 잔뜩 사니까 감당이 안 되겠죠. 마그넷뿐만이 아니라 약도 엄청 많아. 그래서 지금 택배 보내려고 여기 네덜란드 우체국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오늘 아침부터 날씨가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네. 안개가 엄청 짙어요. 거의 뭐 한 딱 100m 정도까지만 보이고 그 이상은 안 보이는 느낌? 비는 내리진 않는데 어제 밤서부터 오늘 아침까지 비는 많이 내렸거든요. 어쨌든 날씨는 이렇다. 아, 택배비는 또 얼마가 나올라나. 큰일이다, 큰일. 바로 오늘 한국으로 택배 보낼 양 한 4kg 정도 되는 것 같아. 3, 4, 4kg? 4kg? 5kg는 안 넘는 것 같아. 여기는 박스를 다 사야 돼서 박스를 주워야 돼.
그만하면 되지 않을까?
들어가? 한번 해봐. Yeah, okay.
Okay, you make the box, you fill everything, you put it in, and then.
친절한 느낌은 아니네. 테이프도 사라 그러고. 테이프는 뭐 당연히 사야 되겠지만 3kg가 넘네. 택배비 7만원, 76,000원. 피렌체에서도 짐을 많이 갖고 와서 분명히 그때도 택배비를 많이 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분명히 여행 전에 짐 많이 챙기지 마라 했는데 또 짐 많이 챙기고서 7만원을 또 쓰네. 저 정도면 버리는 게 낫지 않아? 안 보내고? <laughs> 어플로 살려고 했는데 어플은 이거 어플 하나로 두 명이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어제 1일권 말고 1회권은 상관이 없었는데 1일권 안 될 수도 있어서 그냥 티켓을 샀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티켓을 타고 티켓을 산 걸로 볼렌담이라는 마을로 가보려고 합니다. 근교 마을인데 거기도 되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작은 마을이고 거기를 가봐야겠어. 낮에는 할 것도 없으니까. 택배도 보냈겠다. 이제 가방은 조금 더 가벼워졌겠지 뭐. 근데 날씨가 여전히 안 좋네.